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A짜리 보호회로를 패턴이 끊어진 걸 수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품 구매 후 연결을 했는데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는데 1차 사진 받아본가 패턴이 끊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자기 눈에는 보이지도 않고 끊긴 적도 없고 쇼트낸 적도 없다고 하셔서 더 이상 말이 진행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회수를 해서 실제 영상을 찍는 계기가 됐고요. 기판 세척제로 세척하는 중에 저기 보시면 빨간색 색상이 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열로 인해서 쇼트로 인해서 파손이 된 거예요. 조금 있다가 제가 한 번 더 표시를 테스트하기로 체크하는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, 저 부분이 끊기는 원인은 간단합니다. 마이너스 출력부하고 4.2V 라인하고 쇼트가 낸 거예요. 즉 납땜하는 과정에서 지금 손가락 부분, 지금 짚었던 부분이 쇼트가 나서 끊긴 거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부분이, 지금 테스트하기로 단선된 부분까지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부분 타서 패턴이 뜬 거예요. 여기 이 부분 여기와 요 사이가 지금 끊긴 거예요. 사이가 끊겨서 확인이 되실 거예요. 지금 삐삐 소리 나다가 안 나고, 그래서 지금 연결한 그 저항 부분하고 이렇게 전선으로 연결을 할 거고요. 전선은 일반 전선 쓰진 않고 에나멜동을 썼어요. 에나멜동은 코팅이 돼 있어서 끝부분만 이렇게 납땜을 처리를 하고 나머지 부분 절연이 되기 때문에 이런 기판의 패턴을 연결하는 부분에 참 좋습니다. 무턱대고 이렇게 연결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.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단순하게 패턴만 끊겼을 때는 수리가 가능해요. 근데 패턴이 끊기면서 그 지금 다리 6개짜리 달린 부분, 그 부분이 나가면 이렇게 수리 복구가 불가능합니다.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 다이오드 IC는 손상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패턴을 연결해서 당장 복구를 한 거고요. 복구를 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납, 즉 납으로 인해서 다른 부분이 쇼트가 안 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따 마지막에 보면 UV로 그 지금 현재 그 겹차되는 부분들을 코팅을 해서 그거를 할 거예요. 지금 연결한 상태에서 단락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했고요. 다른 부분의 쇼트까지 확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연결을 할 때 저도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하나 체크를 해요. 하나하나 체크를 한 상태에서 뭐 0에서 4.2가 맞는지 1포인트가 맞는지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B2가 맞는지 B3가 맞는지 항상 확인을 하는 절차를 걸쳐요. 그러지 않고서 무턱대고 연결하면 당연히 맞겠지가 아니라 당연히 내가 틀릴 수 있다라는 무조건 가정을 놓고서 하셔야 돼요.
B1부터 연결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B0, 현재 B1 4.2V, 그 다음에 8.4. 항상 작업할 때는 단자 끝은 저렇게 절연을 해 놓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작업 중에 쇼트가 납니다. 지금 보시면 저도 제가 영상 찍고 나서 보다 보니까 정말 저도 아차 할 수 있는 순간들이 있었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7.4, 8.4 부분에 이제 연결을 할 거예요. B2 부분을 연결을 해서 납땜을 할 겁니다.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B3인데 저희 그 부분이 절연이 조금 부족해 가지고 방열 테이프로 제가 이렇게 될 거예요. 네, 지금 저 하얀 게 방열 테이프입니다. 방열 테이프를 해서 절연을 좀 더 보강을 했고요. 보강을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볼트를 확인할 겁니다. 다행히 한 번에 해결을 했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IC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확인을 한 거예요. 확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B0하고 B 플러스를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P 플러스 확인을 한 상태고 여기까지 완벽하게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, 그 부분을 UV로 경화를 시킬 거예요. 일단 두 가지 <clears throat> 목적이고요. 하나는 떨어졌을 때 대비를 하는 거고, 하나는 절연을 좀 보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절연을 보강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UV로 굳힐 거고요. 그러니까 살짝 띄운 상태에서 UV를 바르고 UV 램프를 켜서 이렇게 고정을 할 겁니다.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내가 실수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셔야 돼요. 안 되셔서 저희한테 전화를 하고 저와 통화를 하고 기술 상담을 받는 거잖아요. 그런데 꼭 하시는 말씀들이 내가 이걸 몇 개를 해봤어. 전기를 20년을 했어. 뭐를 했어. 뭐를 했어. 아니, 그럴 건 뭐하러 전화하세요? 먼저 해결을 하시지. 그러면 안 되시니까 저희는 제품이 없기 때문에 고객의 손을 빌려서 하나하나 거꾸로 되짚어가는 수밖에 없어요. 좀 귀찮더라도 그런 점 좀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혹시 안 되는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영상으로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